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저요? 미션 없을 때는 솔플 미션 해요. 솔플 미션은 한 달 미션이라 기존에 이제 미션이 있으면은 미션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받는 거부터 하고 솔플은 혼자 있을 때 지금 뭐 할 거 없어가지고 솔플 미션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승당 30개. 푸푸. 오, 좋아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테란 입구에 포해도 되겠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포해주세요. 5시 입구에.
내 목숨을 아이오니 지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. 지하우스 이샤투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이샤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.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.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. 전투에 목마르다. 전투가 날 부른다. 이샤투 아등을 위하여.
어디 삼토스에 생마린이 덤벼. 어디 감히. 그건 아니지.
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 가시의 뜻을 받들어 내 목숨을 라이어에. 전투가 날 부른다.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 전투가 날 부른다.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. 전투가 날 부른다. 내 목숨을 라이어에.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. 가시의 뜻을 받들어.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
요즘 애들은 스타를 참 잘하는 것 같아. 아니야, 막지 마, 막지 말고 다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막네.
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엘리 당했어.
전투가 날 부른다.
이러면은 templar 바로 갔대.
뭐야, 끝났어? 보라 남았네. 좋았다. 좋은 하루였다. 질럿으로 끝내주마. 막다 끝난다는 게 뭔지 보여줄게. 뭐야, 노잼이야. 수고요.